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오케스트라 단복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단복은 초등학교 아이들 입을 단복인데요. 오케스트라 단복입니다. 이 학교에서는 인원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추가 주문분으로 어, 발주가 된 의상인데요. 자켓이죠. 자켓에 라인을 화이트로 넣고 곤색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준비했습니다. 셔츠도 좀 고급 셔츠입니다. 어, 하늘색 그 연하늘 면스판에 스티치 카라에 들어간 디자인이고, 어, 단추는 은색 단추, 또 여기 소매는 작은 은색 단추로 포인트를 줬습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요, 요 부분은 추가 주문본이고요. 일 차, 발, 일 차 제작이 완성된 그런 팀입니다. 아, 요 재단기로 지금 단체복 준비를 했는데요. 요 재단기는 어, 저희가 어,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, 지원사업으로 들르게 되었습니다. 보통 대기업에서 많이 사용하는 재단기인데 어, 대량 제품을 소화해낼 수 있고 또 굉장히 정확도가 있고 뭐 원단 밀림이나 이런 게 전혀 없는 그런 재단기입니다. 지금 여러 가지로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. 어, 정말 한 두세 시간 하루 종일 잘라야 될 그런 물량들을 단 뭐 십 분, 이십 분 안에 다 해결합니다. 그 전에 이제 패턴과 또 준비 과정이 있지만 어, 이 재단기로 인해서 회사가 엄청난 발전이 있을 걸로 기대됩니다. 오늘 요 학교의 제품들은 납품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